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이 사실상 이곳 에스토니아의 수도 탈린에서 첫날인데요. 어제 밤에 도착해서 사실상 이런 밝은 모습을 보지 못했죠. 여기는 800년 역사를 가진 탈린이라는 도시예요. 예전 북유럽 한자 동맹 때부터 중요 도시였죠. 처음으로 가볼 곳은 구시가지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저기 교회 건물인데요. 성 올라프 교회라고 해서 높은 첨탑이 특징적인 교회예요. 높이가 무려 124m로 오랫동안 중세 유럽에서 가장 높은 교회였다고 해요. 지금도 탈린에서 가장 높은 건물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공사 중이라서 들어갈 수 있으려나? 멀리서 봤을 때는 그렇게 커 보이지 않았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꽤나 높은데요. 교회 건물은 무료고 첨탑까지 올라가는데 5유로가 있는 것 같아요. 60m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123.7m라 하네요. 10시부터 6시까지 오픈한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58개의 계단 60m. 안 계시네. Hello. 입장료는 5유로인데 cash only라고 하네요. 뭐 교회는 특별할 건 없네요. 여기는 무료 입장입니다. 여기까지 갈 수 있나 보네. 여기서부터 시작되나 보다. 200 거의 한 60개의 계단이고 가파른 여기 돌계단을 올라가야 되네요. 사람들 말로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60m 올라가는데 그렇게 힘들어 이게. 사람들 마주치면 사람 피할 데가 없네. 이게 여름에 오면 좀 힘들 것 같기도 하다. 여기가 막 덥고 습한데 막 여기를 오르려고 하면. 근데 오히려 <laughs> 오늘같이 좀 추운 날은 산책하듯이 오르니까 재밌는데요. 아, 근데 <laughs> 5분 전에 했던 말 취소해야 될 것 같아요. 평소에 운동 좀 해야지. 이 나선형의 계단을 끝없이 오르다 보니까 이게 허벅지가 털리네요. 와.
거의 다 왔나? 후. 이제 교회 지붕 정도 올라왔어요. 절반 정도 올라온 것 같은데. 어이구, 이렇게 <laughs> 무슨 나사한 형의 이 경사로 계단을 쭉 올라가야 돼요. 더 올라가야 된다네. 좀 더 보이기 시작하는데. 실내가 이렇게 생겼구나. 운동을 다시 열심히 좀 해야겠습니다. 약한 모습 보여드리고 싶지 않았는데, 이 고단 계단에 이렇게 무너지다니. 여러분, 다 왔습니다. 오우, 아, 예. 멋진데? 내부가 이렇게 나무로 돼 있구나. 어디로 가야 되나? 아, 여기구나. 끝없이 올라가네. 와, 어떤 모습이 펼쳐질지. 와. Very nice view. 구시가지가 그래도 한눈에 들어오네. 여기가 탈린의 올드타운입니다. 탈린이 이렇게 평평해요. 리가에서 버스 타고 오는데 산 하나 안 보이더라고. 이게 저기 성벽 같은 것도 보이죠. Sorry. 저기가 제가 이따가 가볼 언덕의 viewpoint예요. 저기도 사람들이 많이 있네. 저기 보이는 데가 성이고, 안정상 이유로 이렇게 막 많이들 이렇게 막아놨네요. 오, 이야, 여기가 저기가 제가 핀란드 내일 갈, 핀란드 갈 때 탈 페리가 있는 여객선이구나. 이 사람들 사진 찍으러 많이 오셨네.
여기 앞에 쭉 펼쳐진 곳이 그쪽으로 쭉 가면 핀란드가 나와요. 핀란드 헬싱키. 여기가 탈린 해라 해야 되나? 핀란드 해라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 동해랑 일본해랑 비슷한 크기겠죠. 네. 멋지네요. 여기가 60m밖에 안 된다고? 체감상 100m 넘어 보이는데 저기 쭉 첨탑의 꼭대기가 127m, 거의 123.7m, 124m 정도라고 해요. 124m. 아우, 핸드폰 떨어뜨릴까봐 손이 떨려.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그리고 제가 뭘 좀 먹을 곳인데 저기에요. 저기 시장이 있어요. 시장부터 가야겠다. 멋진 곳이랄 게 뭔가 좀 길어서 가야죠. 날씨가 흐려져서 빗방울이 돋기 시작해요. 아, 추워. 겨울로 접어드는 이 유럽 여행은 낭만적이지 않습니다. 네. 여름에 꼭 방문하세요. 올라오는 게 비하면 내려가는 건 아무것도 아니죠. 성벽의 이 원형이 그대로 사라져 있네요. 중세 도시 온 것 같아요. 비가 오네요. 근데 여기 탈린도 그렇고 폴란드의 크라카우도 그렇고 예전에 유럽 중세에는 어떤 큰 도시 개념, 도시가 하나의 예전에 국가 개념이 있었다기보다는 이런 중요 도시, 거점 도시를 중심으로 사람들이 많이 뭉쳤을 것 같아요. 나는 뭐 에스토니아 사람이라기보다는 나는 탈린 사람이야, 나는 뭐 크라카우 사람이야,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짧게나마 해봅니다. 비 오는 탈린의 날씨고 비 오는 탈린도 뭐 매력 있네요. 이렇게 중앙역 바로 옆에 마켓이 위치해 있는데 엄청 깨끗해 보이고 현대적인 모습이네요. 93년도부터면 그렇게 역사가 오래되진 않았구나.
이렇게 다양한 음식점도 있고 여기 북유럽 사람들이 이 꽃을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게 날씨가 흐리다 보니까 이 울적함을 좀 달래기 위함이 아닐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야외 시장이 아니라 이렇게 실내 시장이네요. 겨울이 추워서 그런가 보다. 우와. 눈길을 사로잡는 푸드코트인데요. 이게 뭐지? 돼지 비계 아닌가 이거? 돼지 비계를 이렇게 파네. 지방을 섭취해서 해야 돼서 그러나? 종류 코너가 정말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오, 여기는 야채 코너인가 보네. 싱싱한 야채가 한가득이야. 아, 여기도 감을 먹구나. 치즈만 파는 치즈 가게인가 보다. 이런 치즈가 100g에 한 2유로 정도 하는구나. 이런 큰 치즈는 얼마나 하려나? 아, 이런 거 하나 사서 가고 싶다. 가게가 예쁘게 잘 꾸며놓은 것 같아요. DP도 잘 해놨고. 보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지하 1층, 지상 2층으로 꾸며져 있는데 2층에는 이렇게 잡화점이네요. 에스토니아도 잘 사는 나라다 보니까 어딜 가나 이렇게 깔끔하네요. 이런 재래시장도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결국에 한국의 재래시장의 현대화도 이렇게 돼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쾌적하고 깔끔하고 따뜻하고 시원하고. 이런 뭐 앤틱 가구라든지 뭐 중세 기사 <laughs> 뭐 안 파는 게 없네. 시장에 그래도 이렇게 식료품뿐만 아니라 그런 다양한 잡화들이 많아서 볼거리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이런 소파 편해 보이는데요. 그래도 여기 오면 뭔가 좀 전통 음식 같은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좀 아쉽네. 뭐 햄버거, 케밥 이런 거밖에 없어요. 어딘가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전통 음식인가? 케이크나 디저트 이런 게 되게 잘 맛있을 것 같아. I wanna this one, cherry one.
This is?
Yeah, just wanna try. 안에 체리가 들어가 있어. 근데 이게 에스토니아 음식이 아니라 우즈벡 스타일이에요. 우즈벡 스타일. 여기 전체가 유네스코라고 하네요. 제가 성 쪽에 전망도 올라볼 텐데 날씨가 이러니까 정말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날이긴 해요. 여기가 또 다른 전망대인데요. 아까 올랐던 교회 건물이 있고 주황색 건물이 예쁘네요. 여기가 성채 쪽이에요. 성이 있는 쪽인데 그래서 좀 높죠, 지대가. 날씨가 비가 이렇게 추적추적 오는 많이 나나요. 근데 가랑비에 옷 젖듯 이렇게 다 젖는 느낌인데 꼭 여름에 북유럽은 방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날씨가 좋아야 여행의 만족도가 높아지는데 오늘은 그런 날은 아니에요. 건물 진짜 오래돼 보인다. 한 500년씩 됐겠죠.
여기가 아까 제가 오늘 사실 여기를 오려고 했다가 교회 건물 올랐는데 여기가 처음에 오려고 했던 전망대죠. 여기 서면 탈린 구시가지 붉은 지붕과 이 탈린 앞바다가 한눈에 보인다고 해요. 어우, 멋진데. 야, 최고네. 비가 안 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래도 뭐 날씨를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죠. 비 오는 뭐 그것도 분위기 있네요. 구시가지도 거의 뭐 대부분 어제 저녁부터 돌아본 것 같죠. 날씨가 좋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여기가 중심 광장인 것 같아요. 저기 앞에 보이는 큰 건물이 이 탈린의 시청 건물이고요. City Hall. 저 건물이 무슨 고딕 양식 건물로 아주 오래되고, 유석 있고 의미 있는 건물이라 하더라고요. 여기서 뭐 커피 한 잔 먹을까요? 저도. 진짜 사진을 안 남길 수도 없고 이런 비 오는 비가 오지만 여기 또 언제 오겠습니까 제가. 저기 시청에 보이는 이 뱀머리가 뭔가 아주 용머리인지 뱀머리인지 모르겠지만 눈에 띄네요. 다운타운 탈린이 아주 아름답네요. 여긴 뭐야? 전통 음식점 같은데.
Okei, need ära süüa võime ära visata. Lot of meat, four kinds of meats.
Okay. So this is egg meal, like soup.
This is a soup. Yeah, elk soup, yeah.
<laughs> How much is one? 아, 이게 egg soup래. 우와.
아, 여기가 옛날 중세 컨셉의 가게예요. 14세기라고요. 14세기. 14세기의 탈린의 모습입니다. 14세기 탈린. 이게 엘크 수프래요, 엘크. <laughs> 근데 그때는 수저가 없어서 이렇게 먹으래요. 오늘 날씨랑 딱인데요. 국물 맛이. 드디어 전통 음식을 먹어보는데요. 국물 맛이 우리나라 약간 국밥 소스, 국밥 비슷해. 예. 살다 살다 엘크 수프 다 먹어보네. 예. 14세기 이곳 탈린 리투아니아의 삶 자체가 사실 북유럽 삶 자체가 뭐 엘크 사냥이나 하고 이렇게 뭔가 역사에 등장한 지가 사실 13세기부터니까 에스토니아가. 맛있네요 그래도. 예. 날씨랑 딱이에요. 이게 엘크 고기인가 봐요. <laughs> 여기 이렇게 컨셉 잡고, 예, 장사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도 흐린 날씨 속에 엘크 수프 먹으니까 든든한데요. 몸도 따뜻해지고. 숙소로 돌아가려고 했는데 조금 더 돌아다녀 봐야겠다. 여기 해가 빨리 져서 한두 시간만 있으면 해가 또 질 것 같아요. 여기서 간단한 스시 하나 먹겠습니다. 살몬 포케.
Enjoy.
Thank you.
I forgot my
Okay. 살몬 포케.
이 스시에 와사비가 필요해요. 여기 salmon poke는 너무 밍밍한 맛이에요. 마요네즈 맛? 네. 오래된 도시가, 중세의 도시가 자아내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이 할로윈 저녁이라서 곳곳에 costume한 사람들이 있어요. 밤에 오니까 또 매력이 다르네요, 이 광장이.
Trick or treat.
What?
Trick or treat.
Where's that? I'm here for traveling.
What?
Traveling.
Yeah.
Ah.
Is it Halloween costume?
Yes.
Yes.
Should I say something one? Trick?
Trick or treat.
Treat.
Or treat.
Mm.
<laughs>
Amore.
It's funny. <laughs> 할로윈 관련해서 뭔가 하고 있나 봐요. 이게 뭔가 중세 도시에서 이렇게 costume하고 하니까 사람들이 더 무서운 것 같아. Ghost 복장하고 있으니까요.